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많은 군중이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서서 이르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너희 가운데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하면 공사를 마칠 만한 경비가 있는지 먼저 앉아서 계산해 보지 않느냐? 그러지 않으면 기초만 놓은 채 마치지 못하여 보는 이다가 그를 비웃기 시작하며 저 사람은 세우는 일을 시작만 해놓고 마치지는 못하였군 할 것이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가려면 이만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는 그를 만 명으로 맞설 수 있는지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 맞설 수 없겠으면 그 임금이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평화협정을 청할 것이다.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에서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강론 전에 오늘 독서 후 화답송 후렴을 저도 여러분과 함께 들으며 갑자기 머리 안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뭐 직업병이라고 해야 하나 모르겠는데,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오늘 후렴이죠.
네.
참 아름다운 시편이네요. 근데 그 가사를 가만히 생각하다가 갑자기 선율이 나와요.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아, 이렇게 노래하면 더 좋을 낀데 그냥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이거보다 그 갑자기 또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 바칠 때, 뭐 기도문 자체가 또 다 노래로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노래로 하면 참 예쁘겠구나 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강론과 관계없는데 언젠가 한, 한, 한 이십 년쯤 전에 어느 할머니가 시장에서 콩나물 파는 할머니가 저를 만나, 신자분인데 신부님 그 시장에서 만났는데 저는 주님의 기도가 너무 좋아요. 미사 때, 교주 미사 때 노래하는 게, 우리 하는 거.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왜요? 이러니까 대답이 뭔지 압니까? 신부님, 그게 어째 노래입니까? 기도지. 이러더라고요. 자기는 그것을 노래로 생각해 본 적이 없대요. 기도가 선율이 되는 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 그대로 제가 좀 배우십시오. 좀 느끼십시오. 예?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십니다. 네, 그러네요. 그런 생각이 잠시 들었습니다. 네, 이제 강론에 임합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미리 준비하는 삶에 대해 가르쳐 주십니다. 이런 사람이 있지요. 신자가 되시오, 신자가 되시오 이러면은 그 뭐 하려고? 죽기 바로 직전에 신자 되면 바로 직천당인데 죽기 바로 전에 신자 돼 지금은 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뭐 할 짓 다 하고 죽기 바로 전에 신자 되면 되는데 뭐 미리 돼가 그렇게 성당에 가니 오니 그렇게 말하는 분이 계셔요. 실제로. 그럴듯하게 보이죠. 그런데 그분의 하나의 생각에 실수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자기가 언제 죽을 줄 모른다는 겁니다. 그거 알면 준비하지. 우리 서민 주인 김베드로 신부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알고 계시고 기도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그 서울신학교 교수 신부님들을. 그러니까 갑자기 화장실에서 발견됐는데 자기 방 심장마비랍니다. 그거 알았겠습니까? 본인이. 물론 약간의 뭐 증세가 있었는데 빨리 발견했으면 몰라요. 모르는 겁니다. 저를 비롯해 우리 모두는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면서 죽기 바로 직전에 신자만 되면 되지라고 허황된 꿈을 꾸는 것이죠. 미리 준비하는 삶이 필요함을 복음에서 말합니다.
그렇게 죽기 직전에 되지 말고 지금부터 되면 두 가지를 다 우리가 이루는데, 하나는 천국도 미리 예약할 수 있고 현재의 삶도 다른 사람에 비해 신자로서 좀 더 아름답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일도 다 그러하듯 미리 기획하고 생각하고 준비하면 결과가 좋을 것입니다. 시험을 치든지 건물을 짓든지 미리 준비하면 좋지요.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이 위령성월을 보내며 불쌍한 영혼, 그리고 우리 기억에서 잊혀진 영혼들 뿐만 아니라 이 위령성월에 자기 자신의 죽음을, 언제 닥칠지도 모르는 그 죽음을 생각하며 묵상하며 준비하는 그런 삶이 되길 바라봅니다.
아멘.